자, 여러분들 결국 결과가 나왔습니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반도체가 이제 일제히 좀 급락이 나왔죠. 하이닉스가 마이너스 5%, 무거운 삼성전자도 마이너스 3% 급락을 하면서 하이닉스는 오늘 외인 기관 다 1,000억씩 매도를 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외인이 3,300억에 기관 1,600억, 무려 5,000억이나 매도를 하면서, 이거는 거의 손절인데, 그죠? 손절을 하면서 코스피가 1% 정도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당연히 이 수급들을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다 받아줬고요. 어떻게 보면은 무너진 건 맞으나 사실 또 오늘 잡은 개인 투자자들이 또 반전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 반전이라는 건 뭘까? 엔비디아가 지금 우리 시간에서는 오전에 하락을 했는데 지금 나스닥 선물은 또 다시 다 대부분 회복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엔비디아가 굉장히 급락을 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별로 하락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그런 반전이 나올 수도 있다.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로 보면은 야, 우리 저번에 블랙 먼데이 때 빠진 거 그 자리까지 다시 다 왔는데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블랙 먼데이 때까지 거의 다 하락이 나왔다. 한마디로 정말로 최근에 나온 반등은 기술자 반등이었네요. 기술자 반등 나오고 다시 그대로 뱉어내면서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의 움직임을 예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굳이 지금 자리에서 많이 매도를 할 필요가 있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전저점 거의 다 왔거든요. 우리 블랙 먼데이 때 엄청나게 급락 나왔던 그 구간까지 다 왔는데 굳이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할 필요가 있었을까? 오히려 역발상으로 봤을 때는 좀만 더 빠지면은 또 박스권 하단이기 때문에 오히려 매수 기회로 활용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전 세계의 모든 투자자들이 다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거 보시면은 재밌는데, 자, 미국에서는 실제로 이렇게 모여가지고 다 같이 엔비디아 실적을 이렇게 기다리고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축구할 때나, 그죠? 축구할 때나 이런 펍 같은 데 모여가지고 TV 이렇게 틀어놓고 이제 맥주 한잔 마시면서 축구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미국은 엔비디아, 야, 우리나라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미국은 이런 또 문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번에 실적이 잘 안 나온 게 아니라 나쁘지 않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이번에 2분기죠. 2분기 실적이 잘 나왔고 모두 다 예상치보다 상회를 했어요. 그런데 왜 주가는 하락을 할까? 제가 봤을 때 뭐 가이던스가 엄청나게 안 좋게 나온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은 뭐 3분기, 4분기 가이던스도 상향을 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뭐가 문제지? 블랙웰 때문인가? 뭐 때문인가? 사람들이 이제 막 고민을 하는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팔고 싶어서 지금, 왜냐면은 가파른 성장을 했잖아요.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올랐잖아. 근데 이제는 요 기울기가 완만해지는 거야. 요렇게 오르다가 기울기가 요렇게 바뀌는 거지. 요렇게 천천히. 요게 성장률의 기울기가 조금 완만해진다는 이유로, 야, 이렇게 완만해지다가 나중에는 내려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우려감이 차익 실현으로 좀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 우려가 아직까지 견고한데 좀 과한데 라는 생각이 들면은 또 금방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언제 그러냐는 듯이 또 다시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반도체 종목들도 하이닉스, 삼성전자 정말 블랙 먼데이 때까지 많이 하락을 했지만 팩트는 3분기 실적 굉장히 좋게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실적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만약에 뭐 더 하락이 나와주려고 한다면은 조금씩 모아갈 수도 있는 좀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드는데, 물론 변수는 엔비디아가 이렇게 양호한 가이던스임에도 불구하고 뭐 경기 침체나 피크아웃 우려나 여러 가지 뭐 이유를 갖다 붙이면서 주가가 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면 우리나라 하이닉스, 삼성전자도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올 거임에도 불구하고 별로 반응이 없을 수는 있겠죠. 그래서 무엇보다 엔비디아 이 대장 형님의 방향성이 가장 중요하다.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시간에서 거의 7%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우리나라 증시를 굉장히 짓눌렀지만 생각보다 대부분 다 회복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시장을 비관적으로 보진 말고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수급은 한정적이죠. 수급은 한정적이니까 오늘 시장 보시면은 반도체가 쭉 빠지니까 오전에 또 2차전지, 일부 바이오, 신규주 뭐 이런 종목들 위주로만 좀 난리가 났거든요. 즉 큰 섹터를 봤을 때는 딱 세 가지로 보시면 돼요. 테마 제외하고 섹터로 본다면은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 요 세 개의 섹터에서 큰 흐름의 수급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은 최근에는 계속 반도체 쪽 수급에 빠져나가고 있었고 그 수급을 바이오가 대부분 가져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2차전지도 야금야금 눈치 보면서 조금씩 들어가고 있다가 오늘은 바이오도 이제 좀 많이 올라온 거 아니야? 바이오도 이제 슬슬 다 온 거 같은데 또 이런 또 심리가 있으니까 차익 실현이 좀 나오기 시작했고 반도체도 나왔고, 그럼 어디 가가? 갈 거 없잖아. 그러니까 2차전지 가자. 2차전지 가자로 다 같이 오늘 대동단결로 모여가지고 난리가 났던 겁니다. 오늘 보시면은 2차전지 LG엔솔이 무려 6%. 오늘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빠진 것만 보면은 사실상 코스피 한 1.5%는 빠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한 1% 정도로 마무리가 됐죠. 그 이유는 이렇게 LG엔솔이나 삼성 같은 종목들이 비교적 또 2차전지, 또 value up 이런 종목들이 잘 버텨줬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이 잘 나왔기 때문에 코스피 하락폭을 좀 방어를 잘 한 것 같고요. LG엔솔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최근에 한 일주일 조금 넘는 기간 사이에 무려 20%나 올랐어요. 이 정도면은 고민을 해볼 만한 반등인 거죠. 이렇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눌림이 나온다면 다시 매매를 해야 되는 그 정도의 좀 차트 추세를 턴하는 이런 모습이지 않나 많은 분들이 좀 생각을 할 것 같고, 아니 근데 2차전지 지금 계속 안 좋은 얘기 나오고 있는데 무슨 소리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런데 이게 또 주식이라는 게 한창 안 좋을 때 또 내년을 바라보고 또 뭐 연말에 좀 좋아지겠지 뭐 이런 생각으로 조금씩 또 수급이 들어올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반도체 쪽에서 더 이상 크게 먹을 구간이 많이 보이지 않을 때는 어쨌든 투자는 해야 되니까 그 대안으로 2차전지 쪽에도 일부 수급이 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요즘에 조금 부각받고 있는 게 9월부터 이제 value-up 지수 뭐 관련된 이슈도 있고 하니까 value-up 쪽으로도 좀 움직일 수 있고, 경기 침체에 대한 얘기도 슬금슬금 나오니까 경기 방어주들, 우리 원달러 환율, 그러니까 환율 하락 수혜주들, 뭐 대표적으로 한국전력 같은 종목들, 뭐 경기 방어주이자 value-up도 살짝 살짝 묻어있고 또 원화 환율 또 하락 수혜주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종목들이 큰 섹터와 별개로 조금 조금씩 수급이 좀 들어갈 가능성도 있다. 좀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정리를 해봤을 때 시장을 돈의 흐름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 알 수가 있는 거죠. 바이오 쪽도 물론 9월 달에 여러 가지 바이오 학회들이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아직 모멘텀이 끝난 건 아닌데 많이 최근에 달려온 것들, 달려왔기 때문에 지금은 좀 쉬어가는 구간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유한양행도 여전히 오늘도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왔죠. 그런데 역시 오늘도 윗꼬리가 좀 길게 나온 걸 봤을 때는 확실히 단기적으로 가파르게 오른 것에 대한 피로감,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슬금슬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쪽도 반도체도 선뜻 지금 손이 안 나가니까 2차전지로 몰리고 있고, 저는 오히려 내일 오늘 엔비디아가 하락폭을 좀 어느 정도 만회하거나 대부분 회복을 하면서 마감이 된다면 내일은 다시 2차전지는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고 반도체가 다시 반등을 좀 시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엔비디아 실적 이후에 시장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나라 시장도 매매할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신규주나 좀 가벼운 종목들, 그다음에 2차전지 전고체 요 정도만 살짝 돌아왔고 그 외에는 별로 재미가 없었어요. 많은 분들이 요즘에 매매할 게 좀 없다, 재미없다, 그래서 많이 안 보시고 이런 분들도 있는데, 또 이럴 때 또 슬금슬금 또 재료가 있는 종목들은 또 이렇게 사람들이 팔고 떠날 때 조금씩 저가에서 매집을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좀 이제 슬슬 여러분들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자, 여기까지 시장 정리는 마무리가 됐고요. 반전을 기대하면서 오늘 밤 엔비디아의 주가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슈들 말씀드려야 되겠죠? 말씀드렸다시피 엔비디아는 예상 넘는 실적을 발표했으나 시간에서는 한 7% 정도 하락을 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 외에도 반도체 섹터의 투자 심리를 굉장히 안 좋게 만든 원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이 회사가 이번에 회계 조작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회계 보고서 제출 지연도 있고, 그래서 공매도의 타깃이 됐나, 이거 좀 회계 조작 있는 거 아니냐, 거기에 따른 좀 우려감 때문에 반도체 섹터가 같이 투자 심리가 얼어붙으면서 미국장이 굉장히 하락을 했었던 거거든요. 그랑 또 별개로 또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있었고, 자, 그래서 요거에 따른 추가적인 후속 뉴스들, 그런 것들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빠르게 해소가 되면은 반등에 좀 성공을 할 것 같고, 회계 조작이 만약에 진짜다라고 판명이 나면은 오히려 투자 심리가 한 번 더 크게 흔들릴 수도 있겠죠. 계속 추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대차 우선주가 이틀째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강화된 주주 환원 정책 때문이고, 현대차가 주당 최소 배당금을 이제 1만원으로 잡는 내용의 value up 계획을 발표하면서 현대차도 조금 반등을 시도하고 있죠. 특히 우선주가 배당을 받기 때문에 우선주가 굉장히 강하게 오르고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이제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9월, 뭐 10월 이제 연말로 갈수록 value up 관련해서 이제 공시하는 회사들이 꽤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럼 거기에 따라서 주가들도 기대감으로 미리 오를 수도 있고, 발표가 나오고 한번 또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한 번씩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오 관련해서도 9월 달에 미국 세계 폐암학회도 있고 또 유럽 종양학회도 있어요. 그래서 8월 달에 좀 미리 빨리 달려온 감이 좀 있죠. 그래서 이제 9월 달 되고 암학회가 다가올수록 오히려 차익 실현이 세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분도 있는 것 같고요. 수급이 이제 바이오 쪽에서 좀 빠져나가서 다른 데로 가면서 바이오가 좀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은 조정을 또 눌림목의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도 꽤 있습니다. 저도 살짝 그쪽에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은 오히려 좀 세게 또 조정이 나온다던가 차익 실현이 나오면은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제 뭐 유한양행뿐만 아니라 HLB, ST팜, 루닛 등 임상 발표 이런 내용들도 있으니까요. 차트들 한번 분석해 보시면은 어느 정도 힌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내에서. 그 다음에 나온 뉴스는 이제 대왕고래입니다. 너무 자주 나오죠. 이것도 우리 일정 체크할 때 말씀드렸던 건데, 세계적 지질학자들 대왕고래 프로젝트 논의를 특별 심포지엄에서 다룬다고 합니다. 부산 벡스코에서. 제가 촬영하고 있는 도중에서 아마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오후 5시 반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끝나고 그냥 형식적인 뉴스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뭐 당장 뭐 내일 대왕고래 테마에 영향을 줄 것 같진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후속 뉴스나 앞으로 후속 일정에 따라서 주가는 계속 움직일 수 있다 정도로 가볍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산 밥캣이 엄청 욕먹었었죠. 두산 로보틱스, 그러니까 두산 그룹 자체가 둘이 합친다 그래가지고 이거 두산 밥캣 주주들이 너무 손해보는 거 아니냐 엄청 욕먹더니 이번에 합병 철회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주 관련된 또 소식도 있습니다. 우주청 내년 예산이 올해보다 27% 증가했다고 합니다. 우주 수송, 위성, 우주 탐사 등 대폭 늘었다고 하는데 아직 뭐 우주 쪽은 별로 움직임이 없기는 하죠. 한번 그냥 늘었다 정도로 보시고 한번 차트 흐름 정도만 천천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밤에는 미국장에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일정이 뭐가 있냐 보시면은 요게 있죠. 미국 2분기 GDP 수정치가 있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경기 침체를 가늠할 수 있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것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은 또 이것도 중요하겠죠. 개인 소비 지출 PCE까지 체크하시면은 이번 주 봐야 되는 지표들은 다 봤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요즘에 매매하시는 분들 보니까 특히 이제 남자분들 보면은 굉장히 좀 피지컬로 승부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막 올라가는 거 보고 빠르게 단타를 해서 승부를 보는, 물론 수익 날 때도 있기 때문에 이게 마치 막 좀만 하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물론 저도 그렇게 매매할 때도 있고 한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너무 피지컬로 승부하려고 하지 마라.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수익을 장기적으로 끌고 가기 쉽지 않다. 그래서 마치 그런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아 이것도 피지컬로 승부하는 빠른 막 scalper 단타 이것도 결국 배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주식은 뭔가 좀 다릅니다. 뭔가 다르냐면은 여러분들 만약에 스타크래프트 게임을 설명을 좀 비유를 드리자면은 임요환의 그 마린 한 마리로 lurker 피하면서 lurker 잡는 거 혹시 아시나요? 근데 그게 피지컬로 보통 그게 다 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론으로 배워. 자, 여러분들 임요환 선수가 알려드립니다. lurker 가시를 보고요, 미리 피합니다. <laughs> 그리고 쏘세요. 이론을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근데 그게 하면 되냐고요. 주식도 마치 scalper 엄청 잘하는 분들한테 배워가지고 그래 이거 호가장 보고 올라가는 거 막 분봉 보고 사면 나도 되겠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그렇게 오래 하다 보면은 사실상 남는 게 별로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아무리 이론적으로는 알 것 같아도 실제로 피지컬을 굉장히 많이 요구하는 매매는 지양을 해야 된다. 왜냐면 장기적으로 정신적인 피로도랑 여러 가지 너무 이제 에너지가 너무 많이 쓰이고 또 가장 중요한 또 건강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돈을 벌어도 나중에 건강으로 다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길게 봤을 때는 별로 좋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니 주덕 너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 왜 너는 그렇게 하면서 하지 말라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사실 그런 scalping을 잘 안 칩니다. 잘 안 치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두 가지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약간 역발상적으로 좀 접근하는 방법. 그러니까 역발상이 뭐냐면은 지금 너무 많이 올랐고 핫하고 이런 종목에서 매매하기보다는 오히려 사람들이 하락을 많이 해서 좀 무서워할 때, 지수가 급락이 나왔을 때 오히려 그럴 때 조금씩 접근하시는 방법, 그 방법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조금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나는 그래도 트레이딩에 좀 뜻이 있다, 트레이딩 한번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시장을 많이 경험하면서 투자 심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세요. 투자 심리를 배우고 그 투자 심리가 차트에 어떤 식으로 좀 나타나고 시장이 어떻게 돈들이 돌고 도는지 그 경험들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기억을 하고 경험들은 시장이 사람들의 심리는 바뀌지가 않아요. 이게 막 여러 가지 알고리즘 뭐 뭔가 막 맨날 뭐 시대가 엄청나게 발전한다고 하지만 우리의 이 감정의 공포, 탐욕 이런 것들은 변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에 계속 돌고 돕니다. 그럼 사람들이 지금 어디를 너무 탐욕스럽게 보고 있는지, 그럼 거기에 대해서 내가 욕심을 좀 덜어놓고 적당히 수익을 내는 방법과 공포의 구간에서 역발상으로 접근하는 방법과 시장의 심리를 조금 배우려고 하는 접근 방법이 오히려 나는 젊었을 때 피지컬로 떼돈 벌 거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현실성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저도 그런 방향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런 거죠. 심리를 본다는 게 지금 반도체 뭐 바이오 2차전지 봤을 때 지금 사람들이 여기 좀 많이 올라서 부담스러워하고 여기는 조금 앞으로 좀 재료가 남아있어서 뭐 봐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큰 흐름을 먼저 파악을 하는 거죠. 큰 흐름을 먼저 파악을 하고 거기에서 그러면은 그 아래로 내려가면서 종목 선정과 투자 전략을 수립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 하루 종일 컴퓨터 보고 있으면서 쏠 때 기다리면서 매매를 하는 거, 이것도 잘하시는 분들 잘하겠지만 나이 들수록 당연히 이것도 하기 힘들어져요. 하기 힘들어지기 때문에 길게 봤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관점으로 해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오래오래 살아남고 수익도 잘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마음에서 좀 얘기가 길어졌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